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백 일 동안 카드 까기 프로젝트 칠십팔 일차 이올시다. 삼촌이 오늘 준비한 카드는 창공스트림 다섯 팩이올시다. 그럼 시작해 보겠소이다. 포켓몬 교체. 지가르데 홀로그램, 피아나 결의, 비크트니 홀로그램. 자, 마지막 팩에서는 단지 레플. 자, 이렇게 칠십팔 일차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소이다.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소이다. 안녕히 계시오. 끝!